So let's let go. Don't stress yourself. Might even play this on the radio.
전반전 포항의 킥오프로 시작합니다. 공 잡습니다. 이강인, 최준, 공 잡는 이재성.
자, 이거 이 찬스 있나요?
아, 세게 시작하는데요. 아주 기분 좋은 출발입니다. 첫 번째 슈팅이 골로 연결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아주 기분 좋은 출발입니다. 아, 이런 페이스라면 오늘 다득점도 가능할 분위기인데요.
현재 스코어 일 대 영에서 경기 다시 시작됩니다. 아, 이 거리라면 슛 가능한데요. 최준, 서울의 기회입니다. 골키퍼가 그냥 잡아낼 수 있는 슈팅.
자, 돌파가 됩니다. 찬스입니다.
추가골 기록합니다. 추가골!
아, 오늘 공격력 좋은데요.
들어갔어요. 아, 이 선수 오늘 두 번째 골을 터뜨립니다.
야, 오늘 득점 감각 최고조입니다.
경기 다시 시작됩니다. 이 대 영입니다. 슛! 들어갔어요. 멋진 골 터뜨립니다.
야, 정말 멋진 득점이네요.
포항 스틸러스 전반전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이재성입니다. 좋은 기술 로빙 패스. 그대로 돌파합니다. 수비 지칩니다. 어림없죠. 네, 골키퍼가 쉽게 잡아냅니다. 고승범 공 잡습니다. 그대로 선방입니다. 다이빙 펀칭. 아, 천천히 코너킥 올릴 수 있는 위치를 바라봅니다. 김민재! 아, 골 포스트 맞고 뒤쪽으로 날아갑니다.
아, 이 골대 맞고 나갔어요.
이승모, 황희찬. 기대되는 상황인데요. 동료와 함께 올라가 좋은 기회. 슛! 골키퍼 몸을 잘 날렸습니다. 막아냅니다.
오, 오늘 키퍼 몸이 깃털처럼 가볍습니다.
골키퍼 막아냅니다.
아, 대단합니다. 지금 세이브는 이 키퍼의 스페셜 영상에 꼭 들어갈 것 같은데요.
이재성! 골키퍼를 보고 때린 것 같아요.
헤딩 패스. 에프씨 서울 선수가 여기서 파울을 범했습니다. 선방입니다. 골키퍼 공 잡았습니다. 속공 상황입니다. 보입니다. 슛! 들어갔어요. 황희찬 또 한 번 득점합니다. 오늘 경기 세 골째 코리안 가이 황희찬의 해트트릭입니다.
하하하. 대단합니다. 지금 폼이면 누가 와도 막기 힘듭니다. 황희찬.
자, 이렇게 one side 게임으로 그냥 끝나는 걸까요? 스코어 차가 벌어져 있습니다.
아, 뭐 경기 막판.
찬스죠. 이재성 득점합니다. 이재성의 골입니다. 아, 리플레이로 봐도 기가 막힌 과정, 아주 멋진 마무리였습니다. 빠른 타이밍에 과감한 크로스를 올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비진이 잘 준비가 되지 않았던 것 같기도 하고요.
그렇죠?
어쨌든 멋진 득점입니다.
네, 얼리 크로스를 올릴 때 보통 수비진들이 당황을 많이 하거든요. 좋은 타이밍에서 크로스가 올라왔습니다.
아주 정확하게 찼군요. 공격수의 탁월한 슈팅 칭찬해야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마무리할 수 있는 슈팅 감각 살아있습니다.
손흥민,
자, 이제 올려야죠.
황희찬! 아, 막아냈어요.
아, 오늘 키퍼 컨디션 최상인데요. 아, 정말 실전.
김민재! 자, 상대 공격수들이 상당히 까다로워할 골키퍼입니다. 자, 헤딩으로 패스합니다.
네, 공을 끝까지 지켜냅니다.
때렸어요. 키퍼의 선방입니다. 아, 순간적으로 다이빙도 멋졌지만 팔도 늘어난 듯 했어요. 현재 크게 앞서고 있는 상황에서 후반전이 시작되겠습니다. 아, 과연 후반전에 추가골을 노릴지 아니면 지키는 데 주력할지 궁금합니다. 그대로 돌파에 들어갑니다. 올라갈 수 있습니다. 슈팅 시도 막았습니다. 골키퍼 멋지게 몸을 날렸습니다.
야, 오늘 키퍼 날라다닙니다. 야, 정말 이건 뭐 슈퍼 울트라 세이브입니다.
아, 좋은 위치 태클이에요. 공격 기회 열렸죠? 슛! 또 한 번 득점합니다. 추가골입니다. 또 한 번 실점합니다. 또 한 번 실점합니다. 수비 라인 완전히 정신줄을 놨습니다.
야, 정말 좋은 타이밍에서 나온 추가골이에요. 멋진 골입니다.
태클 판단 좋았습니다. 속공입니다. 돌파에 들어갑니다. 아, 그대로 슛! 골! 한 골 더 추가합니다. 상대방 절망에 빠뜨립니다.
그렇습니다. 야, 오늘 공격진 상대를 압도합니다.
깨끗합니다. 침착합니다. 정말 군더더기 없는 골이군요.
아, 그렇습니다. 이건 정말 연습 때나 나올 수 있는 깔끔한 과정인데 실전에서 적용이 됩니다.
아, 이런 태클도 판단력이거든요.
어우, 뚫리지 않죠?
자, 이강인 어떤 선택을 할까요? 여러 명의 수비수를 따돌립니다. 속공 상황입니다. 좋은 기회, 슛! 득점합니다. 공격에 마침표를 찍습니다.
아, 마무리 확실했어요.
오늘은 한 팀만 보이고 한 팀만 경기를 즐기고 있습니다. 자, 관중들도 느끼고 있을 텐데요. 슛! 키퍼 멋진 다이빙! 골키퍼의 플레이 오늘 빛납니다.
아, 정말 진부한 표현이지만 잘 차고 잘 막았네요.
고승범 공 잡습니다. 이재성. 아, 이런 일 대일 능력이 필요합니다. 좋은 기회! 결국 해트트릭을 달성합니다. 세 번째 골입니다. 지금의 기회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세 번째 골로 해트트릭을 만들어냅니다.
아, 정말 대단합니다. 슈팅하는 족족 들어가네요. 골문이 엄청나게 커 보이는 날입니다.
류재문. 강한 태클인데요. 이강인의 터치.
아, 뚫어냈죠? 찬스입니다.
찬스죠. 들어갔어요. 멋진 골 기록합니다. 이강인의 골입니다.
아, 역시 이강인입니다. 센스 있는 마무리입니다.
한 팀의 완전히 일방적인 경기인데요. 점수판 대단하네요. 자, 이기고 있는 팀의 감독은 상당히 흡족하겠는데 찾아온 기회들을 공격수들이 족족 살려주니까 양 팀의 전력 그대로 돌파합니다. 수비 지칩니다. 자, 슈팅! 이재성 득점합니다. 이재성의 골입니다. 점수를 보시죠. 오늘 one side 게임 그 자체입니다.
아우, 좋습니다. 저 선수 아주 판단이 빠른데요.
자, 너무 앞서서 달려 들어갔습니다. 옵사이드입니다. 공을 되찾아왔어요. 좋은 태클입니다.
자, 돌파가.
보입니다. 슛! 골키퍼 몸을 잘 날렸습니다.
오, 오늘 키퍼 몸이 깃털처럼 가볍습니다.
막아냅니다.
아, 정말 놀라운 반사신경입니다.
김민재 선방입니다. 다이빙 펀치.
자, 바로 이러한 능력이 있기 때문에 감독이 이 키퍼를 계속 기용하는 거죠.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슈팅 시도 들어갔어요. 김민재 골입니다.
쐐기골을 기록합니다. 이렇게 되면 오늘 승리가 굳어지는군요.
아, 오늘 좋네요. 끝까지 최선을 다하면서 집중력을 놓지 않고 있어요. 멋진 쐐기골입니다. 야, 골도 좋았습니다만 크로스가 정말 완벽했습니다.
경기 막바지까지 일방적인 흐름 지속되는군요.
Three minutes of added time.
속공 상황입니다. 앞공간 열려 있습니다. 때려야죠. 슛! 들어갑니다. 손흥민의 골입니다. 이 대 일의 상황에서 완벽하게 마무리합니다. 키퍼는 어쩔 수 없었습니다.
그렇죠. 어, 지금은 뭐 키퍼가 두 명의 공격진과 맞선 상황이기 때문에 어쩔 도리가 없었습니다. 자, 정말 인정사정.
그대로 돌파에 들어갑니다. 올라갈 수 있습니다. 열렸죠? 슛! 아, 들어갔어요. 포항의 골입니다. 또 한 번 골 기록합니다. 멀티골을 기록하는군요.
하하, 또 들어갑니다. 지고 있는 팀 입장에서는 공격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었고요.
경기 종.